안녕하세요. 푸푸입니다. 오늘은 티니핑 캐릭터 맞추기 해볼게요. 간단하게 10번 10개 맞춰볼게요. 이거는 살짝 까먹었었는데 이건 알겠죠? 제가 틀린 거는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, 정답 나오니까 안 할게요. 이거는 까먹었어요. 망치핑, 근데 핑 아닌가요? 아, 박산 옥핑. 이건 진짜 쉽죠? 라킹. 이건 아기핑. 아, 뽀뽀핑이네. 뚝딱핑 아닌가요? 딱핑. 뚝딱핑 맞아요. 나는 그냥 하츠핑은 아닐 것 같고, 베리 하츠 핑 같아요. 베리 하츠핑 맞아요. 이거는 제가 잘 모를 것 같은데, 이거는 반짝핑 아닌가요? 포조핑이네요. 이거는 인어핑. 아, 모르겠어요. 이거 인어핑으로 갈게요. 잘 모르겠어. 그냥 인어핑으로 갈게요. 핑. 퐁당핑이네요. 이거는 모르겠어요. 바늘핑이네요. 파티핑 아니에요.
정답이네요. 이거는 마자핑. 정답이 아닌 것 같아요. 솔직핑이네요. 아, 4개밖에 못 맞췄어요. 다시 홈으로 가볼게요. 이번 20개 풀게 해볼게요. 이건 악기저런 악기핑 아닌가요? 아롱핑이네요. 삐진핑 아닌가요? 핑? 맞네요. 잘 모르겠는데. 소원핑이네요. 그리고 아는데 까먹었네. 저는 까먹은 게 많죠. 헤어핑으로 갈게요. 핑. 꾸며핑. 아, 이거 방금 나왔었죠? 네. 네. 핑. 하늘핑 정답이에요. 어디서 봤는데 잘 모르겠어요. 또, 보, 핑 아닌가요? 이런 건 없지만 그냥 또 원더핑 또라고 적을게요. 고쳐핑 아닌가요? 핑. 아, 제가 글자를 틀렸어요. 이건 쉽죠? 알, 망, 핑. 정답이에요. 이거는 말해핑? 해, 핑, 더블핑, 그냥 머랭핑.
모랭핑 또 글자를 틀렸네요. 악동핑, 악동핑은 아니고 이거는 모르겠지만 악동핑, 악마, 잘 모르겠어요. 앙대핑. 이건 아아핑이에요. 이건 잘 모르겠어요. 아는 것도 있는데 모르는 게 더 많네요. 놀, 아, 핑, 놀이핑. 제가 잘 몰라요. 댄스핑, 파티핑. 이건 나왔었죠? 이거는 보석핑 아닌가요? 조금핑. 글자 잘 못하네요. 이거는 여우핑, 우핑. 어? 이게 정답이라고요? 지금 찍어봤는데 정답이네요. 이거는 베리아 쇼핑이 아니라 다이아 쇼핑 아닌가요? 플로라 쇼핑 아닌가요? 플로라 쇼핑 같아요. 정답이네요.
잘 몰라요. 뽀송핑, 한, 요거핑인 것 같아요. 이거 핑. 아, 8개 맞췄어요. 홈으로 돌아가서 너무 힘드네요. 티니핑 맞추기는 너무 어려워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